코오롱모빌리티그룹 주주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맨발의 인사드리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코오롱모빌리티그룹 숨막히는 이 세력의 사악한 매집 흔적을 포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역대급의 분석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니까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현재 시간은 2025년 10월 13일 오후 8시 31분 지나서고 있고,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는 세 가지, 정말 이 세력 때려잡는 거는요, 제가 여러분들 이 세력 때려잡는 거에서는 이골이 나 있다. 예. 이 추세 추종 모멘텀 매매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이 세력 때려잡는 거는 정말 이골이 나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 코오롱모빌리티그룹 제대로 펌핑 터지게 되면은 설거지 직전 10bagger에서 20bagger의 추가적인 2차 파동 펌핑 랠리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예상세력 매집 최저가, 예상세력 목표가 최고가 잘 잡아가야지, 또 예상세력 목표, 자, 오르면은 아, 너무 무서워요, 떨어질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올랐어, 아 무서워, 떨어질 것 같아, 더 떨어질 것 같아, 이러다가 고점에 들어가면, 이때 들어가면 설거지 패배자 포지션이 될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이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잡아드릴 자신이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 소름 돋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명분이 중요합니다. 명분. 이 명분, 이거는 이제 재료라고 하죠. 파급력, 실적에 미치는 영향, 뭐 지속성 이런 것들이겠죠. 이 재료가 중요한데, 재료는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제가 뉴스 차트에 별로 집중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뉴스는 6개월에서 1년 외인기관 세력에 의해서 선반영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럼 교수라고 다 벌어야 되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눈치 싸움이거든요, 이게. 예, 뉴스는 후행성이다. 그리고 차트는 백날 쳐다봐야 답이 안 나옵니다. 차트라는 근본적으로 차트는 백날 쳐다봐야 답이 안 나오고, 자, 두 번째는 바로 수급이에요. 수급. 그러니까 세력의 매집 흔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상방에 매물대가 없어야 돼요. 이 세 가지 관점에서 여러분들 분석을 해드릴 건데, 비트코인이 블록체인이라는 명분이 있었던 거잖아요. 그 명분으로 수천만 배가 펌핑이 나왔죠. 그런 날아갔기 때문에 100원만 내가 땅바닥에 자, 껌값만 100원만 넣어놨더라도 수십억으로 불어나는 그런 역사가 만들어졌잖아요. 근데 우리가 재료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데 세력들한테 자꾸 개미 털기, 이걸 개미 흔들기에 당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 맨발의 세력 매집선이에요, 이게. 근데 이게 지금 역대 최고를 찍어주고 있는 거는 긍정적인 모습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 부분이 저항이거든요. 여기가 밀리게 된다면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기, 실시간으로 바뀌기 때문에 잘 대응을 해야 되겠지만, 이 부분이 살아있다라 그런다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오히려 매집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오히려 수익 극대화의 기회를 삼아 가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자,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인위적으로 이렇게 여러분 느껴지지 않나요? 너무 인위적으로 일방적으로 이제 원래 세력들이 보통 이렇게 설거지를 할 때는요, 보통 이렇게 설거지를 할 때는 이게 보통 이제 보시게 되면 이제 계단식으로 설거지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 그래야지 물량을 많이 팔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떨궈버리면은요, 자, 그러니까 2차 bouncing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는 게, 이게 지금 안 꺾이면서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주가가. 그렇다라는 거는 뭡니까? 요거를 한번 잘 보시라는 거예요. 이게 세력의 매집인지 아니면 설거지인지 이 부분을 분석을 해야 되는데 매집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제가 소름 돋는 내용, 제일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 건데, 자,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급하게 이런 식으로 밀어버리는 거는요, 오히려 더 강한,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일방적으로 누르면 강하게 용수철이 튀어올 수밖에 없다. 예, 오히려 추가적인 매집을 위한 겁주기로 판단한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coughs> 자, 수익을 저는 크게 내기 위해서는 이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우리가 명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이거 그냥 들어온 거 아닐 거 아니에요. 명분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면, 세력이 존재한다면 어때요? 매집을 하고 있다면 우리는 오히려 수익 극대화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비트코인이 수조배 아니 수경배가 가도 비트코인으로 돈 벌 사람은 1%도 안 될 겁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비트코인을 여러분들에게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내재 가치가 0원에 수렴해 가는, 지금은 나스닥이 오르니까 따라서 오르는 거예요. 예, 동조화 돼가지고 synchronize 돼요. 근데 길게 보면 0원으로 갈 거예요. 뭐 지금이야 나스닥이 저평가 됐으니까 저는 추가적으로는 코인도 오를 거라 보지만 증시에다 투자를 해야죠. 코스피, 만스피가 <coughs> 이번에 HBM <coughs> 품에 안 왔잖아요. 젠슨 황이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이렇게 가는 겁니다. 왜 젠슨 황은 결국에는 중국이 아니라 뭡니까? 대만 사람이잖아요. Taiwanese blood고 거기서 미국이기 때문에 한미일 공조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가 대만이 Taiwanese는 결국에 한국과 손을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수급은 가는 거예요. 네, 그런 수급이기 때문에 집중해 주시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제일 중요한 거, 요 수급선이 바탕으로 이 매물대와 함께 여러분들에게 단타 추천을 소름 돋게 나가서 두 종목 모두 익절을 했거든요. 이 부분의 세력 매집선과 놀랍도록 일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 그래서 가장 이 중요한 내용 들으시면 여러분들께서 감을 좀 잡으실 거예요. 지금 게다가 round figure 10,000원짜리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제일 중요한 내용 분석 브리핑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이 맨발의 훈이 세력 매집선 단타 너무나도 자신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October 13에 우림 PTS 8시 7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나갔습니다. 5150 매수해서 7,000원에 매도하세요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요. 소름 돋을 정도로 여러분들에게 요 수익 내어드려서 100% 무료방에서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자, 추천을 나가게 된 거는요, 재료와 뉴스 이슈 체크했을 때 너무나도 좋아서 관심 종목에 편입해놓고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 맨발의 세력 매집선이 역대급을 찍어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쵸? 역사상 역대급이라 볼 수 있는데 주가의 위치는 어때요? 이 전고점 정도 수준에 왔지만 역대급의 이 자리보다 역대급의 매집이 포착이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격 조정과 매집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divergence가 발생됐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추천을 나가서 여러분들에게 상한가 잡지 못했지만 큰 수익 여러분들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또한 여러분들에게 8시 21분에 코퍼스 코리아 1620원에 매수하셔서 1900에 매도하세요 라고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자, 갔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요렇게 어마어마한 매집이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면 아, 이 매물대만 돌파하게 된다라면은 파멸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고, 제가 수급 뉴스 이슈 재료 분봉 타점 체크해서 여러분들에게 나갔기 때문에 전일자에 체크하고 다음날 장전 맨발의 훈이 추천주 나갔기 때문에 직장인분들께서는 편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관세 관련해서 트럼프가 이 드라마틱하게 만드는 걸 좋아하죠. 왜냐면은 옛날에 GDP 미국이 40% 차지했지만 지금 25%예요. 그만큼 중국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그 한번 기선 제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원만하게 딜을 하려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결국에는 일시적으로 떨어지지만 드라마틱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과거에도 트럼프 관세 부과한다 난리치고 했지만 결국 사상 최대치를 실적을 계속적으로 찍고 다우지수 나스닥 신고가 갱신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미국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자, 지금 어떻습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여러분 어때요? 지금 껴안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지금 HBM 공급을 이렇게 하기로 했죠. 지금 딱 주머니 딱 손 넣은 건 아니지만 젠슨황이 야, 쏠 수 있어. 자, 코리아 함께 가자. 이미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 거시적인 흐름 말릴 수가 없다는 거. 시스템 메모리와 메모리 반도체, 엔비디아 어마어마한 대폭등 AI 역대급 랠리를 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뭐야 하청업체들 낙하산으로 해가지고 관련 없는 종목들까지 무자비로 올라갈 것이 예상되지만 지금 중장기적으로 AI와 로봇에 집중해야 된다라고 스테이블 코인 집중해야 된다고 말씀, 역대급 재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론 머스크 화성 간다 그러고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700, 800조 부자 되고 이거 우주를 개척하는 시대에 들어왔는데도 아직도 지금 뭐예요? 옛날 닷컴 버블 얘기하면서 그런 부정적인 사람 돈 버는 사람 아직도 못 봤어요. 한 번도 못 봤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도 안 되는 단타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렸는데, 자, 저는 최소한 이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 가지고 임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100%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압도적으로 수익이 난다면 기본이자 의리로서 수익 인증 한 번씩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입장하시는 방법은 100%, 1000%, 100% 무료 입장이기 때문에 관망만이라도 해주셔서 제가 얼마나 타점 잘 잡는지 체크 부탁드리고, 단타 스윙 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귀찮으시니까 숫자 1 또는 종목명을 여러분들이 종목명 또는 숫자 1을 이 010-8157-0282로 보내주시면은 단타 히든주 그리고 여러분들 종목 매수 매도 타점 매집 어디 어떻게 하고 예상세력 매집 최저가 예상세력 목표가 타점 받아보실 분들 예, 100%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숫자 1번 또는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듣기 싫은 음성과 이런 delay들, 기침 이런 것들 너그럽게 양해 부탁드리면서 제가 어마어마한 히든주를 포착을 했습니다. 네, 제가 아픈 이유가 이 AI 로봇 재료를 보니까 심장 마비가 걸릴 것 같아서 잠을 못 이루고 있습니다. 너무 저평가됐고, 이거 보시게 되면은 이 삼봉우리를 돌파하면서 어마어마한 엘리어트 1, 2, 3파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로 비트코인이 수천만 배가 펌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원 넣었으면 수천만 원, 100원 넣었으면 수십억에 달하는 돈을 벌 수 있죠. 땅바닥에 100원 떨어지는 경우도 많잖아요, 해변가에. 근데 안 줍잖아요, 대부분. 근데 저는 주워도 주인 돌려줍니다. 근데 이런데 블록체인이란 명분을 알고 있으면 뭐합니까? 그때도 항상 올라갈 때마다 고평가 논란에 시달리지만 우리는 AI와 로봇 이 명분으로 역대급의 한 해 농사, 평생 농사를 올해 한 해에 압축해서 한 번에 끝내고 평생 럼주 마시면서, 예, 우리가 동동배 띄워놓고 거기서 럼주 마시면서 편하게 쉬는 여생을 보내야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그 다음에 예, 돼지열병 같은 거 그런 재료 들어가서 방황하면 돈 벌기 어렵다는 말씀 드리고요. 자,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이 돌파 자리, 이 5G 명분 정도로도 바닥권 1148원에서 8만원까지 무려 8000%의 펌핑이 보여줬죠. 이때 물론 집중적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예, 이때 집중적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어마어마한 이 삼봉우리를 돌파해주는 자리. 자, 그래서 아마추어와 고수의 차이는 뭐냐면요. 아마추어는 어정쩡한 재료와 어설픈 고점에 들어가서 물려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데 들어가서 물려 있습니다. 프로는 언제 들어가냐면 압도적인 재료가, 그때 5G가 압도적인 재료였어요. 선도하는. 그때 여기를 돌파해준 매직 기준봉 발생 뒤로 엘리어트 1파의 수익 일부 포기하고 1, 2, 3파, 2파, 3파를 먹으려고 합니다. 이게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예요. 근데 지금 보면요, AI하고 로봇 요 재료랑 얘는 잽도 안 됩니다. 체급이 거의 뭐 헤비급하고 페더급 차이보다 더 나요. 지금 비교조차가 안 되는 수준이라고요. 근데도 수익을 못 내면은 좀 심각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근데 이 돌파 형태의 판박이 차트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역대급의 뉴스 이슈 재료를 갖고 있습니다. 역대급의 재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파멸적 재료를 가지고 있고, 세 번째는 그 유통 물량이 극히 적기 때문에 이 품절주입니다. 그래서 AI 로봇 관련해서 역대급의 재료를 갖고 있기 때문에 파멸적인 졸업급의 상승이 이 파동 예상됩니다. 왜냐면 지금 이 돌파 매직 기준봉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향후에 이 2파 3파 나오게 된다면 어마어마한 졸업급의 파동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제가 포착을 했고, 이 종목까지 함께 받아보면서 단타 추천주, 히든주, 그리고 여러분들 종목 매수 매도 타점 기가 막히게 잡아가실 분들께서는 100% 무료 입장, 단타 스윙 치지 마시고요. 깔끔하게 숫자 1 또는 종목명을 여러분들이 이 010-8157-0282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의 100% 무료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청강해 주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